자, 제가 돌발 질문 읽겠습니다.
네.
목사님들이 예수를 죽인 본디오 빌라도입니다. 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빌라도를 찾아오셨어요.
음.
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 목사들이 예수를 죽인
네.
아,
본디오 빌라도다. 이렇게 가정을 하면 부활하셔서
부활하셨어.
어, 뭐 할 말이 있을까요?
빌라도를 찾아오셨다.
어,
그러면 뭐라고 얘기를 하겠느냐?
그냥 깜짝
뭐, 뭘
네,
예.
하시겠어요?
네,
자, 돌발
살아왔어.
네, 뭐
네, 김 목사님.
질문입니다. 예.
주님, 솔직히 모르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시원시원.
네.
그때 당시에 한 사람의 청년이었는데 이렇게 하나님이시라는 걸 알았으면 제가 그렇게 안 했을 텐데 죄송합니다.
음. 음. 음.
<laughs> 뭐 그 정도 어? 납작 엎드릴 수밖에 없는
네, 네.
예.
상황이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
음.
뭐 하여튼 뭐 저도 비슷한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부활하셔서
음. 네.
음.
빌라도를 찾아오셨다.
음.
그때 빌라도가 뭐라고 했겠느냐?
음.
만일에 내가 빌라도라면 뭐 저도 뭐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으네요.
음.
음.
아, 그때 말씀하셨던 게 이런 뜻이었군요. 아까 우리 어, 김 교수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내 나라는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음.
뭐 진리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빌라도가 사실은 좀 두려워했다.
음.
음.
이런 것도 성경에 있죠. 그러니까 만일에 부활하셔서, 그리고 빌라도도 예수님이 부활했다. 이 소식은 분명히 들었을 거예요. 뭐 빌라도가
어.
그치, 통치하고 있을 테니까.
여전히 총독으로 있을 때 뭐 이제 바로 <laughs> 부활하시고 막 이렇게 됐으니까.
그쵸.
음.
근데 어쨌든 찾아왔다 그러면은 제가 그때 용기가 없었습니다.
아,
뭐 하여튼
음.
음.
그리고서 납작 엎드리고 또는 어 뭐 성경에 나오는 뭐 이방인들 뭐 또 전혀 그럴 것 같지 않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신앙 고백한 것처럼 나의 주님 어 제가 믿습니다.
음.
뭐 이렇게 고백했을 수 있겠죠.
음.
음. 만일에 그렇게 왔다면 주님 했을 것 같아요.
네.
음.
너무 은혜스럽게 말씀해 주셔서 약간 이창호님의 화법을 빌리면 아, 역시 아내 말을 들어야 됐었어요.
음, 음.
<laughs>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
아, 오.
아, 창호 씨가 그렇게
생각을
아.
하나요?
해봤습니다.
어,
아내가 있었군요.
역시 아내 말을 들었어야
아.
아내가 있었군요.
된다.
네.
<laughs>
아, 네.
역시.
그 생각은 또 못했네요. 근데 막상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이
오.
진짜 너무 웃긴다.
돼보면 참 생각이 달라질 것 같아요.
어.
패널분들에게도 좀, 어, 이번 부활절에 우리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아,
뭐라고 하실까요? 좀, 음.
저는 찾아오시면 알아보기만 해도 다행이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안 된다고?
와, 멋있다.
네.
어,
아, 주님이시구나라는 걸 알기만 해도.
알아만. 음, 네.
아, 정훈, 정훈 씨가 예수님, 오, 그럴 수도
네네.
어.
못 알아볼 것 같거든요.
있겠구나.
탕후 씨.
누가 봐도 알아보게 머리 길고 세마포 입고 오시면 <laughs> 누가 봐도 알게 이렇게 이러고 오시면.
<laughs>
전 제 인생의 블랙리스트 명단을 다 꼰지를 거예요.
왜 이제 오셨, 왜 이제 왔냐고 막 하면서.
어.
아, 저는 폭 안겨서 한 이박 삼 일 그냥 말없이 울기만 할 것 같아요.
아.
어, 말을 해야죠, 사람이.
음.
왜 울기?
이박 삼 일 아무 말 안 하고.
얼, 그러면 얼마나 궁금해하시겠어요.
그, 너 왜 그래?
이게 어떻게 못할 <laughs> 미 빼야
아니,
예수님도 어떻게 못하시고, 아,
되나 말을.
왜
어떡하지?
근데 말 안 해도, 말 안 해도 다 아시니까, 그죠?
울기만 해?
얘가 얼마나 험하게 살았길래.
아니, 왜 울기만 해?
이 다들, 다들 이렇게
말하지
네.
마음이 선하고 좋으신 것 같아요.
않아도.
저는 누가 저를 이박 삼 일 붙잡고 있으면 야, 그만해라.
네, 예.
그치, 그치.
됐다.
일박 이일도 못 넘어갈 것 같아요, 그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이십사, 이십삼 초도 힘든데.
이윤성님은 제가 미리 어, 기타 어딨지? 제가 한 곡 들려드릴게요. 이럴 것 같아요.
아.
아, 저는 오히려 그러지 않고 그냥 잘못했다고 막 그럴 것 같아요.
음.
어.
어.
음.
음.
그 딱 무조건 그냥 이, 이 제가 약간 그 저기 아픔이 딱 왔을 때, 저에게 그 아픔이 딱 왔을 때,
음.
음.
어, 진단을 딱 그 뇌 종양입니다랑 진단 딱 받았을 때 드는 생각은 잘못한 거밖에 생각 안 나더라고요.
음.
어.
아내한테 잘못하고 아이들한테 아, 조금 더 잘해줄 걸, 아내 조금 더
음. 음.
음.
잘해줄 걸, 요 생각밖에 안 들었었는데 똑같을 것 같아요.
음.
예수님 딱 오시면 아우, 더 잘, 잘할 걸.
음.
예수님 제가 이거 너무 잘못했고 이것도 잘못했고 잘못한 게 너무 많아서 얼른 막 다 얘기할 것 같아요.
음.
잘못한 것만.
음.